오, 오 요런데 이물질 제거까지 해주세요. 이거 나 처음 봐서 이거는 진짜 <laughs> 지금까지 그 많은 타이어 가게를 다녔어도 이런 서비스를 해주는 건 지금 처음이네. 고객님의 시간까지 세이브 시킬 수 있는 프리미엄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컴퓨터로 같이 해야 되는 <laughs> 그런 거기 때문에. 자, 오늘은 어려운 거 아닌데요. 저희 아버님께서 며칠 전부터 이제 차량을 운행을 하시는데, 아, 아들 이거 뭔가 차가 좀 이상해. 예전 같은 컨디션이 아니야. 아빠 너무 바쁘니까 아들이 좀 점검 좀 대신 받아와줘. 그래서 아버님 차량을 딱 끌고 단골 센터로 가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또 현장에 있다 보니까 아버님 차량의 특징을 알거든요. 다른 고객님들 차들도 타보면은. 근데 뭔가 좀 뭔가 승차감도 좀 그렇고 뭔가 핸들링도 좀 뭔가 살짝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물론 기존보다 이제 소음도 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정비를 또 받아보니까 센터에서는 모든 컨디션이 또 정상이래요. 자, 그런데 정비사님이랑 막 차량을 둘러보던 중 보니까 타이어 생산 일자가 좀 됐더라고요. 보통 타이어 수명이 오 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아버님 차량 이제 사 년 정도 경과해서 타이어를 교체해야 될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타이어 이제 유분기도 빠지다 보니까 이제 경화도 슬슬 일어날 거고요. 제동 성능도 더 떨어질 거고 승차감, 노면 소음 막 이런 것들이 다 조금씩 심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님께 타이어를 교체하자라고 했더니 또 시간이 없으시대요. 항상 바쁘셔. 그래서 오늘은 내 시간을 뺏기지 않고 부득이한 권유도 받지 않고 타이어 정비샵 가서 기다릴 필요도 없는 넥센의 넥스트 레벨 서비스를 받아보려 합니다. 넥센 넥스트 레벨 서비스는 프리미엄 서비스인데요. 고객님이 있는 장소까지 와가지고 타이어 방문 장착을 해주는 서비스예요. 실제로 우리 궁금이 분들께서는 집에서 일 보셔도 되고 사무실에서 일 보셔도 되고 커피숍에서 친구분들이랑 커피 한잔 하셔도 좋습니다. 나만의 시간을 즐기는 동안 타이어는 교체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거, 타이어를 그냥 구입할 수도 있지만 렌탈도 가능하다라고 해요. 그리고 금액적으로 알아보니까 렌탈이 더 저렴했고, 렌탈이라고 해서 기간이 지나서 타이어를 반납하는 게 아닌 일정 기간 동안 렌탈료를 내고 그 기간이 지나도 그 타이어는 계속 쓸 수 있는, 타이어 금액이 사실 뭐 저렴한 건 아니다 보니 초기에 부담도 훨씬 줄일 수 있고 주기적으로 케어해주는 서비스까지 무상으로 받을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넥센 넥스트 레벨의 렌탈 서비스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저랑 같이 신청해 보실까요? 빨리 옆에 오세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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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우선 저는 넥센 타이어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습니다. 보니까 타이어 제조사 챔피언 이벤트라는 걸 하고 있네요. 어, 슈퍼 육천 클래스에서 또 우승을 거뒀나봐요. <laughs> 자주 있는 일인 것 같은데, 자, 이벤트 확인해보니 타이어 제조사 챔피언 이벤트라고 해서 지에스칼텍스 뭐 이마트 이만 원권 백 퍼센트 증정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중에 하는 것 같아요. 타이어 삼 사가 참가하는 슈퍼 육천 클래스에 넥센 타이어가 타이어 제조사 챔피언을 차지했습니다. 오, podium에서 일 위. 자, 레이싱 경기 같은 경우는 동일 차량으로 경기를 해요. 그런데 오직 다른 거는 드라이버 그리고 타이어를 다르게 낄 수 있거든요. 그만큼 드라이버의 실력도 중요하긴 하지만 타이어 성능도 중요하다라는 거. 드라이버가 각각 다른데 넥센 타이어만 낀 차량이 이렇게 우수한 성적을 거뒀다는 건 음, 대단합니다. 저는 그런데 이 중에서 어, 주문하기, 어, 이게 렌탈 서비스 있네요. 렌탈 서비스로 들어가서 우리 이제 차량도 구입하는 시대에서 렌탈 시대로 바뀌고 있잖아요. 그래서 넥센 넥스트 레벨에서 타이어를 렌탈 할 수 있는데, 자, 장점은 이제 목돈 부담 없이 다달이 소액으로 렌탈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리고 제휴카드를 이용할 때는 거의 공짜로도 아까 보니까 뭐 되게 많이 싸더라고요. 그리고 계약이 만료돼도 렌탈 기간이 지나도 타이어를 반납하지 않고 계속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더 좋은 점, 주행 중 파손이 되거나 조기에 마모돼도 무상 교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작년에 제 gv80 이게 딱 어디 가다가 인도블럭에 찍혀가지고 타이어가 찢어져가지고 다시 아, 한 짝만 새로 교환하는 이제 큰 돈이 들어갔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주행 중 파손됐을 때 무상으로 교체해주는 서비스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점, 렌탈 기간 동안은 가까운 렌탈 전문점에 방문해서 타이어 무상 점검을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차량 관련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정비를 받아볼 수가 있는데, 저희 아버님, 부모님 되시는 분들은 사실 단골 샵도 없지 막 눈치 보이지 하다 보니까 타이어 점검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리고 요즘 겨울철 되니까 타이어 공기압 많이들 이제 떨어지잖아요. 타이어 공기압 체크 받는 것도 이제 오천 원, 만 원씩 돈을 받더라고요. 뭐 당연히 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공임을 받는 건 당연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체크 서비스가 이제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렌탈 상품 안내로서는 추천 렌탈 상품, 기본적으로는 알뜰케어 렌탈이 있는데, 알뜰케어는 타이어 렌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치 교환이 일 회, 그리고 렉스 레벨 체크, 무상 점검 서비스, 그리고 무상 파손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약간 금액이 좀 추가되어 있는 거긴 한데 안심케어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안심케어 렌탈에는 알뜰케어 렌탈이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거기에 추가로 alignment 일 회가 되고요. 무상 파손 보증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더 좋은 점이 무상 조기 마모 보증이라는 게 있어요. 자, 얘네들은 계약 기간 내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기간 내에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기 마모 보증 서비스 같은 경우는 대상 차종이 초기 장착과 동시에 휠 alignment 서비스를 완료한 타이어 렌탈 고객 중 보증 서비스 가입자, 장착점에서 alignment를 보셔야 되고요. 혹은 방문 장착을 했을 때 한 달 이내에 렌탈샵에 방문하셔서 휠 alignment를 완료하신 분들에 한해서 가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조기 마모 및 넥스트 레벨 체크 서비스, 이런 정비 서비스들은 미리 렌탈샵과 일정 조율한 후에 방문하시면 또 바로바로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보증 서비스 가입 방법과 어, 여기 보시면 타이어 렌탈했을 때 제휴카드 혜택이 있습니다. 우리 십구 인치 타이어가 제법 비싼 편이거든요. 근데 그랜저 기준으로 십구 인치 타이어를 삼 년간 납부하는 총 비용은 네 짝 모두에서 육십사만 팔천 원. 네 짝 모두 삼 년 동안 렌탈하는 게 육십사만 팔천 원. 이 금액도 괜찮죠. 그리고 알뜰케어 프로그램도 적용이 되고요. 할인 받기 전에도 괜찮아요. 네 짝을 육십사만 원에.
월 납입 금액은 만 팔천 원씩, 그리고 제휴카드 할인 후에는 월 렌탈료가 오천 원이에요. <laughs> 네 짝 모두 렌탈해도 오천 원에서 삼십육 개월 동안 십팔만 원으로 렌탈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자세한 건 홈페이지 참고해 보시고요. 이제 전 주문을 해볼게요. 차량 번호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번호를 넣고 소유주명, 아버님 존함을 넣으면은 자, 해당 차량 정보가 뜨네요. 오, 출고 연도 뜨고 등급은 여기서 선택을 해볼게요. 프레스티지. 자, 전륜에는 이사오, 후륜에는 이칠오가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전후륜의 사이즈가 약간 다르긴 해요. 저희 아버님 차 같은 경우는 이걸로 선택을 하고 확인. 자, 누르게 되니 아버님 차량에 적용할 수 있는 타이어가 나오는데 넥센 엔페라 슈프림이 있고요. 넥센 엔페라 에스유 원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그래프로 이제 성능 같은 게 살짝 나와 있거든요. 근데 <laughs> 슈프림이 성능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 마모 성능, 마일리지도 길고요. 제동 성능도 좋고 승차감 소음도 월등합니다. 연비 효율도 괜찮고요. 특화된 건 마일리지와 승차감 소음에 특화되어 있네요. 약간 럭셔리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전륜, 후륜 각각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용자 평점은 사 점 팔 점. 오, 점수가 엄청 높고 월 렌탈료는 이제 구천 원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네요. 자, 여기서 렌탈 시작가 눌렀습니다. 자, 구매하기 렌탈 나오는데 전 렌탈로 들어갈게요. 여기 두 본, 저는 앞에 두 짝 우선 뒤에 두 짝도 따로 신청할 거고요. 다 두 본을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삼십육 개월이 구천 원인데 십이 개월이 세 배니까 그럼 십이 개월 할 필요 없이 굳이 삼십육 개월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이자가 붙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자, 알뜰케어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위치 교환이 일 회 되고 그 다음에 체크 서비스, 고객님 근처에 렌탈 전문점으로 방문하셔서 편하게 타이어 점검을 받아볼 수 있는 서비스가 십팔 회까지 무료래요. 자, 그러면은 나는 알뜰케어 말고 안심케어, 조금 더 난 케어를 받고 싶다. Alignment 서비스를 일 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신발도 약간 삐딱하게 신으면은 한쪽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걸 바로 잡아준다라는 거예요. 우선 이렇게 했을 때 두 번의 월 납입료는 만 원, 고객 평점은 사 점 팔 점, 렌탈하신 분들 평점인가 봐요. 자, 뒤로 넘어가서 이제 후륜도 주문해 보겠습니다. 자, 렌탈하기 들어가셔서 얘도 두 본 삼십육 개월로 안심케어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장바구니 들어오니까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우선 바로 주문. 저는 전라북도 완주, 어, 부모님 댁 아파트 앞에 있는 공영주차장으로 방문 장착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럼 타이어 교체하는데 저랑 같이 구경 가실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먼저 오셨네요. 자, 저는 한적한 주차장에서 우선 교체를 하는데요. 이렇게 집에서 아파트 주차장에서 교체하셔도 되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공터에서 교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장착 시간은 대략 한 시간 정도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지금 뭐가 막 나와요. 넥센 엔페라 슈프림 타이어입니다. 넥센에서 최상위 트림, 상위 등급의 타이어예요. 품질 보증도 무려 육 년. 자, 혹시 모를 이런 섬세함까지, 아, 뭔지는 모르는데 뭐 이런 좀 멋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오, 뭔가 나오고 있어. 신기하게. 뭐지? 아, 차량용 리프트구나. 오, 이동식 리프트가 있네 여기. 오, 이 안에 뭐 별게 다 있어요. 잠깐 구경해도 되죠? 네.
전문 탈부착기, 전문 전용 휠 밸런서로 모두 작업이 됩니다. 어, 팀장님, 이 서비스가 몇 년 정도 전부터 시작했죠?
네. 지금 이십 년도부터 시작됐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부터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가요?
지금 이제 저희가 첫째 수도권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차츰 넓어져서 이제 거의 전역을 거의 커버하고 있습니다.
네. 오, 수도권 먼저 시작을 했지만 지금 전국으로 확산돼서 많이 찾고 계신다. 와, 얘는 이동식 리프트래요. 자, 리프트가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차량에 무리가 가지 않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로 내 시간 투자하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와서 구경을 하지만 우리 궁금이 분들께서는 뭐 친구분들하고 커피 드셔도 되고, 혹은 회사에서 직장에서 일 보고 계셔도 되고요. 혹은 식사하셔도 되고, 고객님의 시간까지 세이브 시킬 수 있는 프리미엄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저, 저 막대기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린 줄 알았더니 <laughs> 아, 전동이구나. 아, 어, 진짜 리프트예요, 진짜 리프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리프트 맞습니다. 오. 자, 이 상태로 고정을 했습니다. 이 다음에는 휠을 탈착하시겠죠? 자, 레이싱카가 된 것 같아요. 피트인에 딱 들어가서, 오, 두 분이서. 와, 디스크 부분 이런데 클리닉도 해주시네. 뭐 요런데 이물질 제거까지 해주세요. 이거 나 처음 봐서 이거는 진짜. <laughs> 지금까지 그 많은 타이어 가게를 다녔어도 이런 서비스를 해주는 건 지금 처음이네. 차량에 싣고 와서 저는 기기들이 약간 좀 뭔가 좀 옛날 올드한 방식이 아닐까 했는데, 오, 최첨단 <laughs> 방식이에요. 어, 뭐 림 보여주시는 저런 것도 계신다. 요거 요거 요거. 오, 아래도. 아, 안쪽 면에서도 흠집이 나지 않게 저런 플라스틱 헤라 같은 걸 쓰고 있네요. 자, 전용 기기를 이용해서, 오우, 깜짝이야. <laughs> 어씨, 깜짝이야. <laughs> 아, 원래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제 빡빡 이제 펴지면서 소리가 나긴 나는데, 알고는 있지만 또 깜짝 놀래 항상. 전용 탈부착기를 이용해서 얘는 부착을 했고요. 또 쟤는 또 탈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뭔가 이게 트랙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뭔가 딱 들어오자마자 뭔가 따다다다닥 바퀴 떼고 타이어 갈고 해주니까 기분이가 좋습니다. <laughs> 저는 궁금해서 보고 있지만 우리 궁금이 분들은 그냥 일 보시면 돼요. 편하게 집에 계시면 됩니다. 혹은 돈 벌고 계시면 돼요. 어, 어, 이거 깜, 아, 방금 또 이렇게, 와, 이런데 고착된 거를 어떻게 이런 서비스까지 생각을 하셨지? 밀가루 많이 나오네. 뭔가 프리미엄하게 대우받는 느낌이 납니다. 아유, 약간 어깨가 으쓱으쓱. 어, 기존 납을 모두 다 제거하고 휠 밸런스 전용 기계로, 어, 우리 전문 휠 타이어 가게에 있는 그 기기랑 똑같아요. 휠 밸런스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이제 납도 또 붙여주시고 막 할 거예요. 자, 한쪽에선 타이어 공기압을 채우고 있고 한쪽에서는 휠 밸런스를 보고 있습니다. 어, 타이어가 다 껴져 있네 벌써. 어, 팀장님 드리려고 커피 사왔는데, 오, <laughs> 뭐야, 벌써 다 끝났어요. <laughs> 아, 반대편. 어.
아, 벌써 다 부착이 돼 있네. <laughs> 오, 빠르다, 빠르다. 아, 마지막 바퀴였구나. 오, 어, 팀장님, 커피. 아, 타이어 코팅제까지.
아, 코팅제 저희가 이거 타이어 낄 때 비드 보호하려고 이제 비드 크림을 바르거든요.
<laughs> 네.
이제 그거 이제 지워지는 겸해서 이제
아, 아, 타이어 낄 때 지금 크림을 바르는데 잘 껴지기 위해서 저걸 닦아내면서 클리닉 작업을 해주시네요.
닦아드리고 있습니다.
오유, 기분이가 좋네. 자, 그리고 아무래도 얘는 삼오이삼, 어, 제조년이 이십삼 년, 뒤에 숫자 두 자리고 삼십오 번째 주, 대략적으로 구월달쯤, 이십삼 년도 구월달에 생산한 타이어라는 거. 새 건 항상 좋아요. <laughs>
자, 지금 드리겠습니다. 예.
자, 리프트도 내렸고. 어, 뭐야, 탈취. 제 아버님이 또 애연가시거든요. <laughs> 아, 굉장히 지금 쩔어 있었는데, 어, 탈취도 해주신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타이어 가게 가서 하는 서비스보다 뭔가 좀 더 고급져요. 워셔액도 채워주시고 탈취도 해주시고, 일반 타이어 교체 서비스라고 하기에는 매우 매우 프리미엄합니다. 다음에 제 차량 타이어라든가 어머니 차량, 어, 타이어 교체할 때도 지금 넥스트 레벨 서비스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만족도 최고. 어, 팀장님 작업 다 끝났나요?
네, 타이어 지금 작업은 다 끝나셨고요.
네.
이제 간단하게 이제 타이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품 주문하신 거는 지금 타이어 지금 엠페라 슈프림 모델이시고요. 넥센타이어에서 지금 프리미엄 모델이세요. 이 모델 지금 네 번 주문하시면 그 명품 보증 제도가 있으세요. 저희가 완료 처리 전산으로 완료되시면 명품 보증이 자동적으로 되세요.
어.
그래서 지금 명품 보증이라는 거는 지금 일 년 이내에 마모율 칠십 퍼센트 이내이시면 펑크 및 외상 강통이실 때 저희 그 고객센터에 접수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무상으로 지금 타이어 보증해드리는 제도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타셔도 되는 서비스세요.
네. 네 짝을 한꺼번에 구입을 하고 얘가 일 년 이내 칠십 퍼센트 잔존율이 남았을 때 sidewall 같은 게 파손이 되면은 무상으로.
네.
오, 감사합니다.
그 대신 한 가지 이게 다만 이제 그 장착비만 이제 그거만 타이어 가격은 저기 되시는데 장착비만.
<laughs> 아, 아, 오케이. 그리고 얘가 좀 자리를 잡는, 얘네가 한번 떴거든요. 떴다가 지금 다시 리프트를 내렸으니까 자리를 잡는 일주일 정도 후에는 휠 alignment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도 타이어 출장 장착 서비스는 처음인데 아주 기분 좋은 체험이었습니다. 오히려 장착점에 방문했을 때보다 delay 되는 시간도 없었고요. 장착 시간도 최종 한 사십 분 정도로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디스크 볼트 부분의 녹제거라든가 차량 실내 탈취 서비스, 워셔액 서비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다녔던 타이어샵에서는 그냥 임팩으로만 막 조였었는데, 오, 이번에는 무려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적정 토크 값으로 조여주더라고요. 토크렌치랑 볼트 녹제거까지는 저는 진짜 상상 이상이었어요. 고객의 시간까지 아껴주는 프리미엄 서비스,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고 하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한 신개념 고객 만족 서비스였어요. 고객의 시간까지 아껴준다라는 이 개념, 아, 너무너무 프리미엄에 good. 그리고 지금 제가 시승해보고 있거든요. 확실히 승차감도 좋고요. 노면 소음도 훨씬 덜합니다. 타이어 자체의 만족도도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넥센 타이어 넥스트 레벨이라고 하는 타이어 출장 장착 서비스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어때?
응, 좋아.
좋아? <laughs> 어떻게 좋아?
전에도 괜찮긴 했는데 그 그때보다 더 좋구만.
어.
핸들이 그닥 이, 저 쏠리지도 않고 전에는 조금 핸들이 조금 쏠리더라고.
응, 응. 어, 아무래도 마모가 있으니까. 승차감도 아빠 괜찮지? 조용하고. 넥센에서 제일 비싼 거야 이게.
제일 비싼 거야?
어. 그 아빠 담배 냄새 쩔은 거 이거 탈취 서비스도 해줬어 여기서.
그게 뭐예요? 탈취 서비스가?
그 연무해가지고 실내 안에 이게 쾌쾌한 냄새 싹 없애주는 거. 아빠 담배 냄새 훨 덜 나잖아 지금.
음, 안 나는데 담배 냄새가?
어.